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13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신 새로운 삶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온몸을 무장하십시오. 그리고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부터는 이 세상이 말세가 아닌 적이 없었습니다. 이 말세 가운데 우리가 더욱 신경 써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온몸을 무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체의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무장은 잠시 잠깐의 무장이 아닙니다. 한 번의 영적 전쟁이 끝났다고 무장해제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이 무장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진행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이미 벗어버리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고 있습니까? 혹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이 느슨해졌다면 다시 조이고 잘 착용하고 있더라도 매일매일 점검함으로 제대로 착용하여 육신의 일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구원 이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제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삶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벗어버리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는지를 날마다 점검하고 정비하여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삶이 아닌 그리스도를 위하여 육신의 일을 버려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한 번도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신 적이 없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